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꿈차TV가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우와.
이 모든 것이 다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꿈차네 가족이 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이벤트 참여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꿈차티비의 울진 염전해변 노지 차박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울진 염전해변 노지 차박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캠핑용품 세 개와 건강 선물 세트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총 여섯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용품을 원하신다면 맨 앞에 캠핑이라고 써주시고
건강 선물 세트를 원하신다면 맨 앞에 건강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댓글엔 무슨 말을 하나요?
꿈차네 가족에게 힘이 되는 말씀 한마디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당첨자는 누가 뽑아요?
어, 제가 그래서 심사위원을 한번 모셨는데요. 자, 심사위원 나와주세요.
누군데요? 네, 바로 제가 심사위원입니다. 허, 허.
네, 심사위원님의 마음을 움직인 여섯 분을 뽑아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마음을 움직여주세요. 먼저 캠핑 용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스탠리 커피 드립 세트,
그리고 요거는 스탠리 컵잔 세트예요.
사 인용.
사 인용 컵 세트,
요, 요거는
저희가 쓰고 있는
저희가 쓰고 있는 후라이팬인데요.
벨라 코팅팬.
달라코팅다.
건강 선물 세트에는 자, 이건 몸에 좋은 현미차고요. 현미차와 그리고, 어, 제가 직접 만든 비누, 그리고 다양한 간식들을 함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잊지 말고 울진 염전해변 노지 차박 영상에 꼭 신청해 주시고요. 삼월 십사일까지 댓글 꼭 달아주세요.
앞으로도 더 힐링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꿈차네 가족의 꿈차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